안내 말씀드립니다. 지금부터 제공되는 모든 교육 영상과 자료의 저작권은 경남창원산학융합원에 있습니다. 본 콘텐츠는 사천 스마트그린산단 스마트제조 고급 인력 양성 사업의 교육 목적을 위해 제작되었으며 수강생 여러분의 학습을 돕기 위한 용도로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과 같은 행위는 사전 서면 허가 없이 금지됩니다. 첫째, 영상 전체 또는 일부를 무단으로 복제, 편집, 재가공하여 배포하는 행위. 둘째, 화면을 캡처하거나 녹화하여 외부 메신저, 카페, 커뮤니티, 에스엔에스, 클라우드 등에 공유하는 행위. 셋째, 영상의 유알엘을 외부에 연결하거나 임의로 퍼가기, embed하는 행위. 넷째, 자막 및 워터마크를 제거하거나 다른 로고로 표시를 변경하는 행위. 다섯째, 본 자료를 상업적 용도로 활용하거나 에이아이 학습 데이터 등 이 차 목적으로 사용하는 행위. 이와 같은 무단 사용이 확인될 경우 사전 경고 없이 개시 중단 조치가 이루어지며 저작권법에 따른 민형사상 법적 책임을 지실 수 있습니다. 파트 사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마지막 파트에서는 지금까지 다진 기반을 현장 확산으로 연결합니다. 로봇셀, 센서, 엠이에스, 대시보드를 표준 프로세스로 묶고 교육과 변경관리, 안전과 보안을 포함한 운영 체계를 완성하겠습니다. 성과는 사이클 타임, 불량률, 엠티티알, 에너지 사용량으로 검증하고 파일럿의 교훈을 체크리스트와 템플릿으로 정리해 동일 공정에 복제합니다. 확산 로드맵은 파일럿 개선 재현, 대상 라인 선정, 표준 문서화, 단계적 배포, 성과 리포트 자동화 순서로 진행합니다. 핵심은 사람과 데이터, 장비가 같은 언어로 협업하는 것입니다. 오늘의 목표는 단 하나, 작게 증명하고 빠르게 넓히는 실행력을 갖추는 것. 지금부터 차근차근 시작하겠습니다. 또한 위험을 최소화하기 위해 배포 전후 회귀 테스트와 롤백 계획을 기본으로 두고 데이터 거버넌스와 권한 체계를 명확히 하겠습니다. 역할과 책임, 의사결정 기준을 한 화면에 담아 누구나 같은 규칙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속 가능한 스마트 팩토리의 출발점은 사람과 기술의 융합입니다. 오늘은 사 마이너스 일 직무 변화와 역량 강화를 다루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현장의 역할은 반복 작업에서 설비 운영과 데이터 기반 개선으로, 개인의 역량은 숙련의 암묵지에서 표준화된 지식과 문제 해결 능력으로 이동합니다. 잠시 시선을 바꿔보겠습니다. 자동화와 디지털화는 일자리를 없애기보다 일의 본질을 바꿉니다.
더 안전하고 더 분석적이며 더 창의적인 업무로 이동하도록 설계하는 것이 우리의 과제입니다. 먼저 직무 진화입니다. 어제의 오퍼레이터가 오늘의 셀 퍼포먼스 리더가 됩니다. 장비를 돌리는 손은 줄고 설비 상태를 해석하고 사이클 타임과 품질, 에너지 지표를 관리하는 눈과 두뇌가 늘어납니다. 작업 표준은 단순 절차가 아니라 데이터의 흐름을 포함한 운영 시나리오가 됩니다. 예를 들어 비전 검사에서 오탐이 증가하면 화면에서 라이팅 체크, 렌즈 청정, 알오아이 점검, 추론 로그 확인이 순서대로 제시되고 담당자는 그 절차를 따라 원인을 좁혀가며 조치와 결과를 기록합니다. 한 호흡 가다듬고 핵심을 짚겠습니다. 앞으로의 현장은 조작보다 판단, 반복보다 학습이 성과를 좌우합니다. 다음은 필요 역량입니다. 첫째, 기술 학습 민첩성입니다. 새로운 로봇 티칭 방식, 센서 교정, 게이트웨이 태그 추가, 대시보드 필터 편집 같은 변화를 빠르게 흡수하는 힘이 필요합니다. 둘째, 데이터 literacy입니다. 평균과 분산, 추세와 계절성, 상관과 인과를 구분하고 관리도와 오이, 손실분해, 병목 분석을 해석할 수 있어야 합니다. 셋째, 문제 정의와 가설 설정 능력입니다. 분량이 늘었다를 교대 후 삼십 분 구간에서 비전 재촬영률이 상승한다로 구체화하고 가능한 원인 후보를 사임 관점에서 목록화한 뒤 실험으로 검증하는 역량입니다. 넷째, 협업과 커뮤니케이션입니다. 품질 보전, 생산, 아이티가 같은 데이터와 같은 명명 규칙을 공유할 수 있도록 정보를 투명하게 흘려보내야 합니다. 다섯째, 안전과 compliance 감수성입니다. 자동화가 확장될수록 변경관리, interlock, rollback 규정이 더 중요해집니다. 마지막으로 표준화 능력이 필요합니다. 성공한 개선을 체크리스트와 템플릿으로 즉시 문서화해 확산하는 힘이 곧 조직의 속도가 됩니다. 이제 분위기를 전환해 회사 차원의 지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체계적 교육입니다. 입문, 심화, 현장 프로젝트의 삼 단계로 구성해 로봇 안전과 티칭, 센서와 비전, 데이터 파이프라인과 대시보드, 에스피씨와 오이, 예지보전까지 모듈화합니다. 각 모듈은 실습과 성과 과제를 포함하고 수료는 개인의 스킬 매트릭스와 연계합니다. 둘째, 멘토링과 길잡이 역할입니다. 라인마다 퍼포먼스 코치를 지정해 파일럿 과제를 동행 지원하고 실패 기록을 함께 남깁니다.
셋째, 학습 시간의 보장입니다. 교대제 속에서도 월 일정 시간을 보장된 학습 시간으로 지정해 교육과 실험에 집중하도록 합니다. 넷째, 도구와 권한입니다. 현장 담당자가 대시보드 위젯을 추가하고 경보 임계값을 제한할 수 있는 권한, 파일럿 데이터에 접근할 수 있는 권한을 제공합니다. 다섯째, 보상과 인정입니다. 개선 성과를 케이피아이로 연결하고 표준화 확산 기여를 공식 평가 항목에 반영합니다. 여섯째, 심리적 안전입니다. 데이터가 드러내는 문제를 탓이 아닌 학습의 재료로 다루어야 개선이 가속됩니다. 현장의 하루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교대 시작 십 분, 셀 리더는 전일 대비 사이클 타임 분포와 알림 적중률, 스크랩을 확인합니다. 이상 구간이 보이면 원인 후보가 자동 제시되고 체크리스트를 따라 미니 점검을 수행합니다. 생산 중에는 실시간 패널이 상태를 알리고 경보가 뜨면 권장 조치 버튼으로 직접 대응합니다. 교대 종료 십 분, 오늘의 조치와 결과가 간단 리포트로 저장되고 유효한 개선은 즉시 표준 문서에 반영됩니다. 잠시 멈춰 생각해 보시면 이 흐름의 중심에는 사람의 판단과 데이터의 근거가 있습니다. 다음은 직무전환 로드맵입니다. 일 단계 역할 정의입니다. 오퍼레이터, 셀 리더, 데이터 챔피언, 유지보수 담당의 책임과 권한을 명확히 합니다. 이 단계 스킬 갭 진단입니다. 현재 역량과 목표 역량을 스킬 매트릭스로 비교해 개인별 학습 경로를 설계합니다. 삼 단계 파일럿 과제 배치입니다. 각자가 맡은 라인에서 한 달 내 달성 가능한 지표를 정하고 멘토와 주간 점검을 진행합니다. 사 단계 성과 공유와 표준화입니다. 성공 실패를 가리지 않고 배운 점을 문서화하여 레시피와 체크리스트로 반영합니다. 오 단계 확산과 재진단입니다. 유사 공정으로 확장하고 새로 필요한 역량을 다시 평가합니다. 여기서 한 줄을 더하면 작게 증명하고 빠르게 확산하는 리듬이 전환의 성패를 가릅니다. 직무 변화는 감정의 변화도 동반합니다. 기존 방식이 더 빠른데 왜 바꾸나라는 피로감, 데이터가 나를 감시한다는 불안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리더는 의미를 먼저 설명해야 합니다. 자동화는 사람을 대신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위험에서 해방하고 판단이 필요한 영역에 집중하게 만드는 수단이라는 점을요. 작은 성공을 눈앞에서 보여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수작업 보고를 자동 리포트로 바꾸어 한 시간의 시간을 돌려드리는 일, 오타 말림을 절반으로 낮춰 스트레스를 줄이는 일이 바로 그런 사례입니다. 이런 경험이 쌓이면 변화는 설득이 아니라 요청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지속가능성의 관점에서 직무를 다시 보겠습니다.
에너지 목표와 폐기물 저감, 안전 리스크 최소화가 케이피아이로 편입됩니다. 현장 구성원은 오늘의 생산과 내일의 환경을 함께 책임집니다. 설비 정지의 예방이 다운타임 비용만 줄이는 것이 아니라 에너지 피크 억제와도 연결된다는 사실을 데이터로 확인할 수 있어야 합니다. 교육에도 지속가능성 모듈을 포함해 에너지 인텐시브 공정의 최적화, 순환자재 도입 시 품질 안정화 방법 등을 다룹니다. 한 번 더 분위기를 전환하겠습니다. 지속가능성은 규제 대응이 아니라 경쟁 전략입니다. 비용을 줄이고 브랜드 신뢰를 높이며 우수 인재를 끌어들이는 힘이 됩니다. 정리하여 말씀드리면 스마트 팩토리는 기술 도입이 아니라 사람의 일 재설계입니다. 반복에서 개선으로, 직감에서 데이터로, 개인 숙련에서 조직 표준으로 이동합니다. 이를 위해 개인은 학습 민첩성과 데이터 literacy, 문제 해결과 협업 역량을 갖추시고 회사는 교육 멘토링 시간 도구 보상 문화라는 여섯 축으로 뒷받침해야 합니다. 오늘부터 할 일은 크지 않습니다. 라인의 한 지표를 정해 한 달간 개선하고 그 과정을 문서화해 다음 라인으로 복제하는 것. 그 단순한 리듬이 공장을 바꿉니다. 이제 다음 장에서는 이 로드맵을 체크리스트로 정리해 각 팀이 곧바로 실행하실 수 있도록 안내드리겠습니다. 한 걸음씩 그러나 꾸준히. 변화는 이미 우리 손 안에 있습니다. 추진 로드맵 및 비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의 비전은 단순합니다. 사람이 더 스마트하게 일하는 공장을 만드는 것. 다시 말해 로봇과 데이터가 반복과 위험을 막고 사람은 판단과 설계를 담당하는 일의 전환입니다. 잠시 호흡을 고르고 핵심을 정리하겠습니다. 로봇은 도구, 사람은 지휘자입니다. 도구는 정확하고 빠르게 연주하지만 어떤 곡을 어떤 속도로 연주할지 결정하는 일은 사람의 몫입니다. 이 관점이 흔들리지 않을 때 자동화는 비용이 아니라 경쟁력이 됩니다. 이제 로드맵을 단계별로 제시하겠습니다. 일 단계 정렬과 합의입니다. 비전 문장을 한 줄로 고정하고 성공의 정의를 수치로 명확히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여섯 개월 내 라인 한 곳에서 불량률 이십 퍼센트, changeover 십오 퍼센트, 엠티티알 이십오 퍼센트 개선을 목표로 삼습니다. 지표의 기준선과 측정 방식, 데이터 소유자와 승인 절차를 문서로 확정합니다. 또한 위험과 제약을 먼저 공개합니다. 안전규정, 보안 정책, 현장 제약, 예산과 일정 같은 현실 요소를 초기 의사결정에 반영해 기대와 실제의 간극을 줄이겠습니다. 이 단계 파일럿과 학습입니다. 한 공정에서 작은 성공을 빠르게 만들겠습니다.
협동 로봇 셀 하나, 비전 검사 한 모듈, 예지보전 한 축처럼 범위를 좁히고 설계와 설치, 데이터 수집, 대시보드, 경보 규칙을 팔백십이 주 스프린트로 완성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성과뿐 아니라 학습 문서입니다. 지그 변경의 영향, 조명 각도 최저가, 오탐을 줄인 기준, 작업자 교육에서 걸림돌이 된 표현까지 기록하여 재사용 가능한 템플릿으로 정리합니다. 잠시 관점을 바꾸면 파일럿은 기술 확인이 아니라 확산을 위한 프로토타입입니다. 삼 단계 표준화와 안전망입니다. 성공한 방법을 표준 작업서와 체크리스트, 데이터 사전과 태그 규칙, 변경관리 절차로 고정합니다. 교육은 입문과 심화, 운영의 세 레벨로 나누고 라인 리더에게는 경보 튜닝과 데이터 해석, 작업자에게는 안전과 기본 티칭, 품질 담당에게는 에스피씨와 사엠 추적을 제공합니다. 동시에 회귀 테스트와 롤백 계획을 시스템에 내장합니다. 모델이 업데이트되면 과거 데이터로 자동 검증하고 실패 시 버튼 한 번으로 이전 상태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분위기를 전환하여 강조드리면 확산의 속도를 높이는 것은 성과가 아니라 안전하게 되돌릴 수 있는 구조입니다. 사 단계의 확산과 통합입니다. 동일 공정으로 가로 확장, 전후 공정과의 인터페이스 표준화, 엠이에스와 이알피, 피엘엠과의 식별자 통합을 병행합니다. 확산의 우선순위는 세 가지 기준으로 정합니다. 효과, 준비도, 복제 용이성입니다. 효과가 크고 준비가 된 곳부터 템플릿으로 빠르게 복제합니다. 매 분기마다 성과 리뷰를 열어 라인별 오이, 불량, 에너지, 안전 이벤트를 공개하고 우수 사례는 다른 라인에서 즉시 차용하도록 권장합니다. 오 단계 지속가능성 내재화입니다. 에너지 목표와 폐기물 저감, 안전 리스크 최소화 지표를 운영판에 함께 올립니다. 설비 정지 예방이 다운타임뿐 아니라 피크 전력 억제에 기여한다는 사실을 데이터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동시에 부품 재사용과 순환자재 도입 시 품질 안정화 방법을 표준에 포함해 환경과 성과의 균형을 잡겠습니다. 한 줄로 요약하면 지속가능성은 규제가 아니라 경영 전략입니다. 로드맵을 성공으로 이끄는 핵심 요인은 한 가지, 현장 구성원의 참여와 개선 아이디어입니다. 참여를 현실로 만들기 위해 세 가지 장치를 두겠습니다. 첫째, 아이디어 보상과 가시성입니다. 현장 제안이 채택되면 즉시 파일럿 예산과 시간을 배정하고 결과를 대시보드의 별도 영역에 게시합니다. 둘째, 도구의 접근성입니다. 누구나 대시보드 위젯을 추가하고 문제 정의 템플릿을 열 수 있게 권한을 설계하겠습니다. 셋째, 실패의 기록입니다.
실패한 시도도 배운 점을 정리해 다음 팀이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지식 베이스에 축적합니다. 잠시 속도를 늦추어 말씀드리면 기록 없는 실패만 실패입니다. 역할을 다시 확인하겠습니다. 로봇은 도구, 사람은 지휘자라는 명제를 운영에 녹입니다. 로봇은 반복과 정확, 위험과 무거움을 담당하고 사람은 문제 정의와 가설, 우선순위와 승인, 표준과 교육을 맡습니다. 셀 리더는 라인의 리듬을 설계하고 경보를 조율하며 데이터 챔피언은 품질 신호와 오이 손실을 해석해 개선을 이끕니다. 보전 담당은 예지 신호의 적중률을 관리하고 안전 담당은 변경 관리와 interlock을 점검합니다. 의사결정은 데이터를 근거로 하되 최종 책임은 역할에 따라 명확히 구분하겠습니다. 이제 실행을 위한 체크리스트를 제안드립니다. 일. 비전 문장과 성공 지표 확정. 이. 식별자와 명명 규칙 시간 기준 확정. 삼. 파일럿 범위와 성과 가설 정의. 사. 게이트웨이 대시보드 경보 fail-off 구축. 오. 표준 문서와 교육 모듈 생산. 육. 회귀 테스트 롤백 스크립트 준비. 칠. 분기별 확산 계획과 예산 배정. 팔. 성과 리뷰와 보상 실패 기록의 공개. 구. 지속 가능성 지표의 통합. 십. 다음 분기 우선순위 재설정. 이 열 가지가 반복되면 변화는 프로젝트가 아니라 운영의 일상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장면 하나를 그려보겠습니다. 아침 현장 화면 첫 줄에는 오늘의 목표와 비전 한 줄이 함께 뜹니다. 사람은 더 스마트하게 일하는 공장. 그 아래에는 라인의 상태와 우선 조치가 정렬되어 있고 작업자는 버튼 하나로 점검을 시작합니다. 점심 무렵 파일럿 셀에서 새 경보 규칙이 자동 배포되고 회귀 테스트가 초록으로 통과합니다. 퇴근 전 오늘의 개선과 배운 점이 템플릿으로 저장되고 내일의 확산 대상이 한눈에 정리됩니다. 누구도 보고서를 쓰지 않았지만 모든 팀이 같은 비전과 같은 언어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정리하여 말씀드립니다. 우리의 비전은 사람이 더 스마트하게 일하는 공장입니다. 이를 위해 로봇을 도구로 사람을 지휘자로 세우고 작은 성공을 빠르게 축적해 표준과 교육으로 확산합니다. 참여와 아이디어, 기록과 보상, 안전과 거버넌스가 이 여정을 지탱합니다. 이제 로드맵을 손에 쥐고 한 걸음씩 나아가겠습니다. 오늘 이후의 모든 변화가 이 한 문장으로 수렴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더 스마트하게 일하는 공장, 바로 우리가 함께 만들어갈 내일입니다. 최종 정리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번 교육은 동향, 기술 활용, 역할로 이어지는 네 단계의 여정이었습니다. 한 줄로 요약하면 데이터가 흐르고 사람이 지휘하며 현장이 스스로 개선하는 공장을 만드는 길이었습니다.
이제 각 파트를 다시 묶어 미래의 실행 로드맵으로 정리하겠습니다. 잠시 호흡을 고르고 첫 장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먼저 파트 일 동향과 필요성입니다. 시장은 정밀 제조에서 데이터 중심 운영으로 이동했습니다. 고객 요구는 품질을 넘어 전 공정의 추적성과 신뢰를 원하고 공급망은 실시간 통합을 표준으로 삼습니다. 경쟁사는 로봇과 데이터 시스템을 결합해 변동성을 낮추고 의사결정 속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우리가 내린 결론은 간명합니다. 숙련 의존형 운영에서 데이터가 스스로 말하는 체계로 전환해야 지속 가능한 경쟁력이 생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 단계 기초 자동화, 이 단계 데이터 모니터링, 삼 단계 분석 제어라는 로드맵을 제시했습니다. 핵심은 거창한 투자가 아니라 표준과 적시성, 누락 없는 수집이었습니다. 이어 파트 이 로봇 자동화 핵심 기술입니다. 산업용 로봇은 속도와 파워, 협동 로봇은 안전과 유연성이 강점임을 확인했습니다. 선택 기준은 네 가지: 속도, 정밀하중, 유연성, 안전공존입니다. 이오에이티 경량화, 라이팅 우선의 비전 설계, 좌표계 정합, hard interlock과 안전회로가 성패를 가릅니다. 그리고 기억해야 할 단서 하나, 멋진 경로 계획보다 튼튼한 이오에이티와 표준 지그가 더 큰 성과를 만든다. 자동화의 목적은 장비 쇼가 아니라 반복 가능하고 안전한 처리량입니다. 잠깐 리듬을 바꾸면 협동 공정은 재배치 용이성과 티칭 간소화가 생명이고 산업용 셀은 takt time과 변동성 억제가 생명입니다. 두 세계의 공통 분모는 표준 태그와 명확한 인터페이스입니다. 파트 삼 데이터 활용 및 시스템 통합은 여정의 중추였습니다. 현장 수집 전송 저장 처리 활용의 네 층을 따라 데이터의 길을 열었습니다. 게이트웨이는 통역사이자 완충지, 시간 동기화는 신뢰의 시작, 버퍼와 재전송은 유실 방지의 기본이라는 원칙을 다시 세웠습니다. 저장은 시계열 관계형 객체 스토리지의 혼합이 정답이고 모든 이벤트를 한 모델로 묶는 스키마가 해답이었습니다. 활용 화면은 예쁜 그래프가 아니라 결정 보조 도구여야 하며 알림 원인 후보 권장 조치 피드백의 폐루프가 닫혀야 현장이 움직입니다. 오 위 손실분해, 에스피씨 기반 조기 경보, 병목 탐지는 숫자를 보고서가 아닌 행동으로 바꾸는 기술이었습니다. 그리고 파트 사 사람과 기술의 융합입니다. 로봇은 도구, 사람은 지휘자라는 원칙을 운영에 녹였습니다. 직무는 반복에서 개선으로, 조작에서 판단으로 옮겨갑니다. 필요한 역량은 기술 학습 민첩성, 데이터 literacy, 문제 정의 가설 수립, 협업 커뮤니케이션, 안전 compliance 감수성, 그리고 표준화 능력입니다.
회사는 교육 멘토링 시간 도구 보상문화 여섯 축으로 지원하고 실패 기록을 자산화하여 기록 없는 실패를 없애야 합니다. 로드맵은 비전 정렬, 파일럿 학습, 표준화 안전망 확산 통합, 지속 가능성 내재화의 순서로 진행됩니다. 이제 네 파트를 하나의 실행 시나리오로 결합하겠습니다. 첫 달은 파일럿 라인을 고르고 명명 규칙 식별자 시간 기준을 확정합니다. 둘째 달은 게이트웨이 설치, 태그 맵과 이벤트 모델 정의, 버퍼 재전송 보안 정책을 설정합니다. 셋째 달은 대시보드와 경보 룰을 만들고 에스피씨오이 손실 분해를 연결합니다. 넷째 달은 전후 비교 리포트를 자동 생성하여 성과를 수치로 증명합니다. 동시에 표준 작업서, 데이터 사전, 교육 모듈, 회귀 테스트와 롤백 스크립트를 준비합니다. 다섯째 달부터는 동일 공정에 복제하고 분기마다 성과 리뷰를 고정합니다. 한 박자 쉬고 핵심을 다시 말하면 작게 증명하고 빠르게 복제하는 리듬이 전환의 속도입니다. 마지막으로 성공 조건을 세 줄로 정리합니다. 첫째, 기본기 비신호 시간 표준. 둘째, 행동 중심 알림은 조치로, 조치는 기록으로, 기록은 학습으로 이어지게. 셋째, 사람 역할과 책임을 명확히 하고 아이디어와 실패를 보상과 학습으로 환류시키기. 이 세 가지가 맞물리면 데이터는 비용이 아니라 투자, 자동화는 장식이 아니라 성과가 됩니다. 이제 교육을 마무리하며 현장 체크리스트를 드립니다. 비전 문장 한 줄과 성공 지표 세 개. 태그 식별 자시간 기준 고정. 파일럿 범위와 성과 가설 정의. 게이트웨이 대시보드 경보 폐루프 구축. 표준 문서 교육회귀 테스트 롤백 준비. 분기별 확산 계획과 예산. 지속 가능성 지표 통합. 오늘 이 일곱 가지 중 한 가지라도 시작하시면 전환은 이미 진행 중입니다. 잠깐 미소를 지어도 좋습니다. 변화는 거창한 선언이 아니라 첫 실행에서 시작됩니다. 끝으로 다짐을 남깁니다. 우리의 목적은 사람이 더 스마트하게 일하는 공장을 만드는 것입니다. 로봇이 반복과 위험을 막고 데이터가 사실을 말하며 사람은 문제를 정의하고 개선을 지휘합니다. 동향은 이유를 주었고 기술은 수단을, 활용은 방법을, 역할은 지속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실행뿐입니다. 한 걸음씩 그러나 멈춤 없이. 오늘의 작은 실천이 내일의 경쟁력이 됩니다. 교육을 마치겠습니다. 다음 화면부터는 여러분이 현장에서 바로 사용할 수 있는 템플릿과 체크리스트가 이어집니다. 감사합니다.